거울이 보이잖아, 바보야.
이곳이 어딜까 하면서
응. 아, 저거 돼?
상관없지 뭐. 어디서 수출해서 하는 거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이거 같이 이렇게 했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곳에 와 있는데요. 과연 제가 어디 있을까요?
소.
여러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과연 우리는 지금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는지 궁금하시죠? 자, 여러분, 저의 동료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고대니 인사해.
아, 지금 뭐야? 카메라 그쪽으로 와 있어?
아, 내가 일로 셀카로 해?
아니야, 셀카로 찍어. 135명. 135명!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Hakuna Matata, 세오 Hakuna Matata. What a wonderful phrase. Hakuna Matata. Ain't no passing grace. It means no worries for the rest of your day. It's a problem free philosophy. Hakuna Matata. Hakuna Matata? 그게 무슨 뜻이야? 이거 몰라?
아, 그나마 알지.
Hakuna Matata. 걱정 말라는 뜻이야.
티몬과 품바입니다.
이 친구가 어렸을 때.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제 첫 번째 동료인 은성이를 소개했습니다. 자, 그 다음 과연 누가 있을까요? 이곳에 솔로인태
차오 차오.
백인태 씨가 있습니다.
슬기로운 생활의 유슬기 씨.
안녕하세요.
자, 슬기 형까지 등장. 우리는 권고했더죠.
저희 여기는 저희 회사입니다. 네.
네.
Starship Entertainment.
지금 저희는 연습을 위해서 좀 붙어봐. 연습을 위해서 함께 이곳에서 4명이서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기 위해 이렇게 왔습니다.
<laughs>
슬기로운 생활을 하는 슬기씨.
네. 아니 근데 말도 못하면서 진행하지 말고 저희가 그 연습했는데요.
지금 저희가 여기 왜 모였죠?
어떤 댓글을 어떻게 보는 어떤 연습을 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비베레에서 이탈리아 사람이 약간 꺾는 듯한 느낌을 한번 보여주세요.
어떤 거 말씀하신 거죠?
비베레
Vivere, vivere, Rimedo alla paura.
Un rimedio. 네, 이탈리아 R&B 가수였고요. 이번에는 이탈리아 현지인처럼 한번 불러주십시오.
마리오, 마리오, 마리오.
뭐 불러야 되지?
주세페 씨.
네, 비베레.
Nella guerra di...
자, 여기 저기 남부 이탈리아 시칠리아에서 오신 남부, 자, 주세페 씨.
Ma stasera non posso nemmeno parlare perché piangere.
Nella guerra.
Grazie. Grazie.
Grazie. Grazie, signore.
Grazie. Grazie, signore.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한번 불러주시죠.
뭐를요?
이탈리아 이제 본토 발음으로 굉장히 느끼하게 한번 보여주세요.
Io canto il mio amore per te, questa notte diventa poesia.
전형적인 한국에서
한국 사람이시죠?
La mia voce sarà una lacrima di
한국 사람이신데? 굉장히 한국 사람이신데?
아니, 부장님도 이렇게 부를 것 같은데 이탈리아에 왜 다녀오신 겁니까?
nostalgia. 이태리 부장님이 이렇게 부릅니다.
네.
자, 여러분, 그럼 마지막으로 인태형.
비나초에로!
이게 음이 뭐야?
갑자기 왜 공치를
브라보.
맞.
음이 이게 낮았는데 방금?
나였어.
낮지.
도전?
잠깐만. 방금 음이 뭐였죠?
자, 여러분, 어쨌든 저희
아, 잠깐만. 성경이, 아니, 얘도 한번 보여줘, 이제.
B 플랫이었네. B 플랫이었어.
한번 보여줘.
아, B 플랫 괜히 삑사리 나면 어떡해.
<laughs>
저희는 이렇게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9월 2일 날 공연 때 찾아뵙겠습니다. 다들 인사해 주십시오.
아니, 인사하라면 자꾸 자기 얼굴로만 가져가면 어떡하라는 거야.
안녕.
자, 인사하래, 형. 일로 와봐, 해봐. 자, 인사하십시오.
오케이.
자, 인사하세요.
춤춰야 돼.
인사하세요. 자, 인사하세요. 이러는데 어떻게 인사를 하냐고. 일로 와.
안녕.
여러분,
빨리 일로 보자.
저희 콘서트 재밌게 준비해서 재밌고 아주 좋은 퀄리티의 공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다 이렇게 한번 드리죠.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Good night.
Good night.
벌써 자야 되는 거야?
저희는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어디?
스테이크!
네, 스테이크인데 어디라고는 비밀. 자, 종료.